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그 날에, 태어난 생일날에 대박의 기운이 들어있다. 이렇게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내가 칠 일에 태어나고 팔 일에 태어나고 십사 일에 태어나고 십칠 일에 태어나고 이십사, 이십칠, 이십팔, 삼십일 일에 태어났다면 대박 아니면 중박이다. 어, 그래서 칠에 태어난 사람은 행운의 숫자예요. 또 재물 명예를 얻고 뭐 재물 명예가 들어있다. 그리고 아랫사람한테 좀 이렇게 그러나 어, 좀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배신당할 수 확률이 높고, 어, 또 팔에 태어난 사람은 계획에 의해서 차분하게 움직이며 명예롭게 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십사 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남들의 도움이 많아요. 인덕이 많고 일어설 수 있는 십사 일생, 또 십칠 일생은 음, 손재주가 좋고 말재주가 좋고 그러나 황소 고집이 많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은 천운을 갖고 태어난 생일 날짜고요. 또 고집이 좀 세고 말을 잘하고 손재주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사 일에 태어난 사람들이 재물이 많고요. 저 천재 아니면 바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어, 이십사 일에 태어난 사람들이 손재주가 아주 좋고 말재주도 재간이 아주 좋아서 영업하시면 아주 잘하는 사람이 많고요. 이십칠 일에 태어난 사람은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 사람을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또 드려요. 그래서 내 잘난 맛에 살지만 내가 음, 사람한테 좀 상처를 많이 입는 격이에요. 많이 주고. 그래서 인덕이 좀 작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조심해야 된다. 사람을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원체 좋아해요. 이십칠 일에 태어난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 아프는 경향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팔 일에 태어난 사람은요.
내가 노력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최고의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들어있고, 이십팔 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큰아들, 큰딸 운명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큰딸이 아닌데도 큰딸 운명으로 이렇게, 어, 일복이 많은 사람이 있고, 또 큰아들 운명으로 또 내가 막내인데도 큰아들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팔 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조상에게 잘하면 부자 장자로, 어, 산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삼십일 일. 삼십일 일은 이렇게 생일이 자주 없지요. 그 몇 년에 한 번씩 오지요. 근데 이 사람들이 조금 그 재주나 내가 가진 재주, 재능이 좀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 태어난 사람들은 대박 아니면 중박이에요, 진짜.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남들에게, 어, 이렇게 인정을 받고요. 또 사랑을, 어, 받아, 받아요. 그리고 또 이 그 약간은 그 외로운 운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더 좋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칠 일날, 아, 팔 일날, 십사 일날, 십칠 일, 이십사, 이십칠, 이십팔, 삼십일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팔 일에 태어난 사람은 어, 남들한테도 인정도 받고 사랑도, 어, 받지만 약간 외로운 운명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팔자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조상을 잘 섬겨야 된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한 번 더 찝어드리는데요. 아무리 천운을 갖고 태어나고 좋은, 어, 운기가 들었다고 그래도 내가 노력해야, 어, 중박 대박이 되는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재물 명예를, 어, 노력하면 얻을 수 있고, 또 내가 고집이 세서 한 가지만 매질을 하면 크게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 고집이 다 나쁜 거는 아니에요. 나만의 아이템, 나만의 추구하는 삶, 그게 옳은 길이고 괜, 어, 괜찮은 길이다 하면, 어, 말재주도 좋지요. 손재주도 좋지요. 그러니 잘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위치까지 갈 수 있는, 어, 가능성이 높다. 아주 높다. 어, 뭐 사람에게, 어, 좀 이렇게 그 마음을 다칠 수는 있지만 또 이 열 일곱, 십칠 일에 태어난 사람은 오십 세 이전에는 사람한테 마음에 또 마음을 많이 당해요. 근데 오십 세부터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십칠 일생은 마음을 많이 다치기 때문에 내가, 어, 좀 이렇게 한쪽 귀로 듣고 반만 접어야 된다. 안 그러면 다 믿으면 마음을 많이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오십 세 전에는 그렇다는 거 한 번 더 이렇게 찝어드리고요. 태어난 날에 대박의 기운이 들어있으니 더 노력하시고 올해 좋은 일이 있고요. 또, 어, 여러 가지로 또 재미난 일이 있을 수 있어. 그러니, 어, 재주 많은, 어, 사람이니 내 능력을 마음껏 펼쳐서 올해 좋은 일 많고, 어, 희낙낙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내가 황소 고집으로 그동안 밀고 왔던 게 오늘 날짜 이렇게 꼽아드린 사람들은 올해 아주 대성할 수가 있고 앞으로도 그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얼마만큼, 어, 뛰냐에 따라서 대성할 수 있다. 발복할 수 있다. 최고 정점을 찍을 수 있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